안녕하십니까, 모네타 윤기림 팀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어린이 연금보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대한생명의 아이스타트 연금보험은 적립금의 오십 퍼센트 한도에서 매년 십이 회까지 중도인출이 가능하며 추가 납입도 가능합니다. 또한 십팔 세 이후에는 적립금에서 발생하는 이자의 칠십오 퍼센트를 자립자금으로 수령할 수 있으며 각종 특약을 통해 어린이들에게 발생하기 쉬운 재해나 질병에 대해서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교보생명 교보 우리아이 변액연금보험은 가입 십 년 후부터 가입자가 신청하면 적립금의 일부를 총 십 회에 걸쳐 매년 지급해줍니다. 또한 펀드 운용 실적과 관계없이 신청 당시 정한 금액을 보증해주므로 학자금, 유학자금 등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동양생명 수호천사 꿈나무 연금보험은 종신연금형, 확정연금형, 상속연금형 등 다양한 형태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종신연금형 연금보증기간은 십오 년부터 삼십 년까지 오 년 단위로 선택할 수 있으며 평균 수명 증가에 따라 백 세 보증형도 설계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에셋생명 어린이연금보험 일이공사는 종신연금 플러스형, 확정연금 플러스형, 상속연금 플러스형 등 은퇴생활 계획에 맞는 다양한 연금 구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여유자금은 추가 납입으로, 긴급자금은 연 십이 회 중도인출로 편안한 자금 운용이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여 가입 후 칠 년 이후에는 보험료를 증액하여 납입할 수 있으며 이때의 추가 납입 보험료 한도도 함께 증가하게 됩니다.